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이야기 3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번째 공격적인 비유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0절에 있는 쉬운 성경입니다. 다른 비유도 잘 들어보아라. 어떤 밭주인이 있었다. 그가 포도밭을 일구고 담장을 두르고 포도밭을 농부들에게 빌려주고 여행을 떠났다. 추수 때가 다가오자 주인은 농부들에게 종을 보내어 자기 몫의 수확을 받아오게 하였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종을 잡아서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또 하나는 돌로 쳐 죽였다. 결국 주인은 자기 아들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아들을 죽였다. 그렇다면 포도밭 주인이 왔을 때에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두번째 공격적인 비유는 첫 번째 비유에 이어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두 아들의 비유가 유대 지도자들의 저항을 수동적인 방식으로 묘사하고 있는 반면에 이 비유에서는 유대 지도자들이 선지자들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모습을 적극적으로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무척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민족이 포도원으로 암시되어 있다는 사실을 유대 지도자들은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이사야 5장 1절에서 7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표현과 매우 비슷하게 포도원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에서는 포도나무에 잘못이 있는 반면에 이 비유에서는 농부들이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두 경우 모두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우리는 농부의 비유에서 여러 교훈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고난을 겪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한 번이 아니라 계속해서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자녀를 쉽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둘째로 농부들의 못된 심성입니다. 만약 복음 이야기의 대주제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그 대항마격인 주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인간의 배척이 될 것입니다. 비유에서나 실제 역사에서나 하나님이 친히 선택하신 백성이 사랑의 제의를 그토록 자주 걷어찼다는 것은 비극 중에 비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시는 사건이 이야기의 중심이자 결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 아들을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그 행위가 궁극적으로 그들에게 심판을 초래하게 하였다고 비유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넷째, 하나님의 심판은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 언급된 농부들의 심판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비유의 다섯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 새로운 백성에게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점에 대하여서 가장 분명한 어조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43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에 열매 맺는 백성이 받아들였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열매 맺는 백성, 새로운 백성은 그리스도인들, 즉 교회를 뜻하는 말씀이라는 말씀입니다. 교회는 유대민족의 언약적인 약속과 책임을 이어받았습니다. 함께 이 귀한 역사의 부르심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여러분들은 선민으로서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도 열매를 맺지 못할 것 같으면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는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순종의 열매입니다. 이러한 열매가 있는 백성들은 실로 행복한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오실 때에 주님을 영접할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모습에서 그러한 행복의 열매들이 맺히는 아름다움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